할렐루야! 오늘은 부활을 향한 사십 일의 여정 스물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재정의 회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기 원하는데요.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우리 인생에게 주신 최고의 축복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복음이 바로 최고의 축복이죠. 하지만 오늘 본문의 말씀인 하나님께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우리의 모든 쓸 것을 채우시는 그 은혜도 우리에게 주신 축복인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의 말씀을 읽고 묵상을 하고 또 이러한 복이 자신의 삶 속에 일어나기를 기도합니다. 또 이 말씀이 자신의 삶 속에서 온전히 일어나기를 바라면서 믿음으로 선포하는 일들이 많이 있죠. 저도 바라는 것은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 속에 온전히 이루어져서 재정의 회복이 필요한 분들이 있거나 또 초자연적인 재정의 공급이 필요한 분들이 있다면 그 기도의 제목이 이루어지시길 축복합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말씀에서 나오는 그 은혜와 축복의 결과물들을 제대로 얻기 위해서는 이 말씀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맥락 안에서 명확하게 알고 정확하게 나의 삶 가운데 적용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축복의 말씀이 의미하고 있는 바가 정확하게 무엇인지를 다 같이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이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의 말씀은 사실 모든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 말씀에 해당되는 특정 부류의 사람들이 있어요. 그들은 빌립보 교회의 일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바울에게 특별한 사람들이었는데요. 왜 특별하였는가? 빌립보서 일 장 삼 절에서 오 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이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서 오 절에 보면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다고 하는데 여기서 참여로 번역된 단어는 헬라어로 코이노니아입니다. 이 단어는 정확하게 말하면요, 동역, 파트너십이라는 말이죠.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이 복음을 위한 일에 동역해 준 것에 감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어떻게 했길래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의 사역에 동역을 했다는 말인가요? 사도 바울이 지금 빌립보서를 저술하고 있는 곳은 로마의 감옥이고요. 물리적으로 그들은 사도 바울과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그런 그들이 사도 바울의 사역에 동참할 수 있는 방법은 재정이죠. 그들은 재정을 돕는 방법으로 사도 바울을 도운 것입니다. 그리고 빌립보서 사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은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이 말씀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사도 바울이 수많은 교회들을 개척하고 사역체들을 세우고 이끌었지만 그 중에서도 빌립보 교회만이 바울에게 헌금으로 후원을 했다는 말입니다. 이 말은요, 사도 바울이 개척한 교회 중에서 어느 교회도 사실 사도 바울의 사역을 빌립보 교회처럼 후원하지는 않았다라는 뜻입니다. 물론 바울이 개척하여 세웠던 교회에 머물면서 그가 그곳에서 사역하는 도중에는 후원을 했겠죠. 하지만 사도 바울이 떠난 후에는 자연스럽게 중지가 되었고 자기 자신들의 교회를 돌돌보게 된 것입니다. 즉, 자신들의 교회에서 현재 섬기는 사역자들을 섬기고 사례를 하고 또 그들의 의식주를 책임져 주신 것입니다. 준 것입니다. 그 사도 바울에 대해서는 이제 후원이 끊겨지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 사람들을 책망하는 것도 아니죠. 아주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빌립보 교회는 그 많은 교회 중에서도 그 빌립보 교회는 그런 지원과 후원의 차원을 뛰어넘어서 사도 바울의 사역에 지속적으로 동참하며 헌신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빌립보 교회의 섬김과 동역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기뻐하면서 칭찬을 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육 절 십칠 절에서 말합니다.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데살로니가에서의 사역은 사도행전 십칠 장에 나오는데요. 사도 바울이 그 도시에서 사역을 하다가 소동이 일어납니다. 또 방해가 아주 거세집니다. 그래서 도망치듯이 빠져나오는 일이 있었죠.
그때 사도 바울에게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쓸 것을 보내었다. 그들이 사도 바울에게 <clears throat> 한 번 이상의 재정을 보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아마 빌립보 교회의 그 재정적인 후원이 없었다면 사도 바울은 거기에서 사역을 그 정도로 계속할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헌금은요, 단순히 개인적으로 사도 바울에게 유익을 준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는 데 정말 크게 이바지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에게서 무엇을 받았기 때문에 헌금을 보낸 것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의 사역을 통해서 그들에게 돌아오는 이익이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그들은 사도 바울에게 헌금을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사도 바울의 복음 전파의 동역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로 사 장 십구 절에 근거해서 축복을 받기 원한다면 비록 나에게 어떤 이익이 돌아오지 않는다 할지라도 제대로 된 하나님의 비전을 가지고 복음 전파를 위해 헌신하고 있는 사역이 있다면 거기에 재정의 협력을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말씀에 담긴 은혜가 흘러가는 비결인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부유하신 분이십니다. 천문학자들에 의하면 목성과 토성에는 다이아몬드 비가 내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떤 별은요, 우리 지구보다 조금 더 큰데 별 전체가 다이아몬드이거나 적어도 삼분의 일 정도가 다이아몬드라고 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소유이십니다. 이렇게 부유하신 하나님께서 과연 누구에게 재정을 풀어주실까요? 자신의 욕구대로 사용하면서 달라고 기도만 하는 사람일까요? 아니면 재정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사용하는 사람일까요? 아마도 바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주는 것을 삶의 목적으로 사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나 혼자, 내 가족만 잘 먹고 잘 살기 위하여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사역을 위하여 공급하기 위해, 하나님 나라 재정을 흘려보내기 위해 전달자로서 사는 사람들에게 재정의 형통이 풀어져 나간다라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에게 재정의 풍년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재정의 청지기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나의 물질을 흘려보낼 때 훨씬 더 많은 것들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재정의 축복과 회복의 은혜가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의 삶 속에 여러 가지 축복을 주심에 감사드리고 그 중에서도 특별히 재정의 축복을 주시고 또 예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물질에 대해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지만 정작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일에는 인색했던 적이 많은 것을 고백합니다. 주님, 저희가 재정에 참된 청지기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일에 물질을 잘 흘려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할 때 오히려 더 많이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청지기로서 물질을 올바르게 사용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